맞아요. 최근에 어떤 학교 선생님께서도 어디 작업실 청소를 시키면 저희가 쓰는 곳이 아닌데 왜 저희가 청소해요? 라고 해서 좀 당황스럽고 신기하다고 하신 기억이 나네요. 정말 저도 학교 수업을 나가면 참 제가 학교 다닐 때랑 다른 점 중에 하나가 뭐 이런 것 같아요. 근데 왜 개인주의적이냐라고 한다면 사회가 그렇게 변했으니까요. 그래서 사실 학생뿐만 아니라 청년, 중년층에서도 보이고 있는 사회적 특징 중 하나입니다. 물론 집단주의적인 면이 아직 많이 있지만 사회적으로 개인의 행복보다 집단의 이익이나 상황에 맞추는 것을 안 좋은 시선으로 봤으니까요. 예로 나는 회사의 부품이 아니라 나라는 인간이고 나도 행복할 권리가 있다 하는 식의 광고, 영화, 드라마 등의 컨텐츠들이 막 나왔고 지금도 나오고 있으니까요. 그래서 회사 다니는 것도 회사의 부품이 되기보다는 돈 받은 만큼만 일한다. 뭐 절대 더 일하거나 손해보면 안 된다. 지금 회사는 더 나은 원하는 회사로 가기 위한 발판일 뿐이다. 내가 배울 거 배우고 뽑아먹을 것 뽑아먹고 빨리 퇴사각을 잡아야 한다. 일하는 것에 에너지 많이 쓰기는 싫다. 나의 개인 시간에 다 써야 한다. 뭐 자기개발, 취미 등 내 행복을 찾아야 한다. 뭐 청년, 뭐 20대, 30대에서도 많이 나오는 생각들이죠. 심지어 요즘은 학교 선생님들도 그런 면이 있어요. 근데 이 10대들이 왜 개인주의적이냐라고 한다면 우리도 다 그렇죠 뭐.